청춘을 돌려다오, 젊음을 다오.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야. 그 사랑도 태산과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. 청춘아, 내 청춘아, 어디 가느냐. 청춘을 돌려다오, 젊음을 다오. 흐르는 내 인생 애원이란다. 청춘아, 내 청춘아, 어디 가느냐. 청춘아, 내 청춘아, 어디 가느냐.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네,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트로트만 부르면 백팔십 도 확 바뀌는 반전소녀 빈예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네, 또 이렇게 좋은 무대에 초대해주신 대원사 행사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또 저 항상 응원해주러 와주시는 빛나네서 팬클럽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.
어, 오늘 어, 부처님 오신 날을 기념해서 전국에서 많은 분들이 오신 것 같은데 어, 오늘 여기 오신 분들 어, 집에 가도 저 빈예서 기억하시라고 어, 제가 오늘 최선을 다해서 노래 부르도록, 불러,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다음 곡으로는요, 어, 배우 선생님의 누가 울어 라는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소리 없이 흘러내리는 눈물 같은 이슬비 누가 울어 이 한밤 잊었던 추억인가. 멀리 가버린 내 사랑은 돌아올 길 없는데 비가 맺히게 그 누가 울어 울어 검은 눈을 적시나. 하염없이 흘러내리는 눈물 같은 이슬비 누가 울어 이 한밤 잊었던 상처인가. 멀리 떠나간 내 사랑은 기약조차 없는데 애가 타도록 그 누가 울어 울어 검은 눈을 적시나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여러분, 근데 안 더우세요? <laughs> 어, 더우시니까 건강도 좀 잘 챙기시고요. <laughs> 건강 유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어, 네, 저도요? <laughs> 감사드리겠습니다. 저도 건강 유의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, 더우시니까 시원한 물도 어, 한 번씩 마셔주시면서 어, 저, 그런 김에 저도 한 번만 마셔도 될까요? <laughs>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더우니까 이게 목이 잘 타들어가네요. 아주 <laughs> 물이 아주 잘 땡겨요. <laughs> 아, 네, 그럼 다음 곡으로 갈대의 순정이라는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많이 부탁드립니다. 사나이 우는 마음을 그 누가 하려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의 순정 사랑에 약한 것이 사나이 마음 울지를 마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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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대의 순정.
말없이 보낸 여인이 눈물을 안아라. 가슴을 파고드는 갈대의 순정 못 잊어 우는 것은 사나이 마음 울지를 마라. 하나 둘 셋 넷. 갈대의 순정. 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 세 번째 곡으로 갈대 순정이라는 곡 들려드렸는데 어떻게 즐거우신가요? 잘하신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으면 잘한다고 한 번만 소리 질러주세요. 하나, 둘, 셋! 감사합니다. 음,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어, 어떻게 즐거우셨어요? 네, 감사드립니다. 다행이네요. <laughs> 아, 네, 다음 곡으로는요, 어, 많은 분들이 사랑을 주셨던 곡인데요. 도련님이라는 곡 들려드리고 저는 무대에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도련님, 도련님, 한양 가신 우리 도련님, 불러도 대답 없고 기다려도 오지 않는 무심한 우리 도련님, 오늘 밤 도련님께 고백할래요. 도련님을 짝사랑했다고.
사랑하면 안 되나요? 좋아해도 안 되나요? 향단이 도 여자랍니다. 도련님 오시는 날, 도련님 오시는 날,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줘요. 도련님, 도련님, 평양 가신 우리 도련님, 불러도 대답 없고 기다려도 오지 않는 무심한 우리 도련님, 오늘 밤 도련님께 고백할래요. 도련님을 짝사랑했다고. 사랑하면 안 되나요? 좋아해도 안 되나요? 향단이 도 여자랍니다. 도련님 오시는 날, 도련님 오시는 날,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줘요. 한 번 더 갈게요. 도련님 오시는 날, 도련님 오시는 날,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줘요. 감사합니다. 앵콜이요? 일단은 물 한 모금 마시고. <laughs> 앵콜곡. <laughs> 앵콜이요? 오! 앵콜. 아쉬우세요? 아, 여기 오신 분들이 또 아쉽다고 하시니까 또 한 곡 더 불러드려야죠 뭐. <laughs> 어, 그러면 앵콜을 요청해 주셨으니까 어, 또 감사한 마음으로 어, 마지막 곡 앵콜곡 신나는 메들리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시는 노래가 나오면 같이 따라 불러주시고 즐겨, 다 같이 즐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 낙동강 강바람이 치마폭을 스치며 고래파 돌아보니 소식이 오네. 그라긴 사모이면 누가 뭐라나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에이야 노를 저라 삿대를 쳐라. 청춘 고백이라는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 같이 즐겨주세요. 헤어지면 그리웠고 만나보면 시들하고 몹쓸 심사 눈감이로라 편치 말자 누가 먼저 말했는가. 생각하면 생각처럼 죄만 내 정신.
다 같이 일어나서 춤춰주세요. 사랑을 팔고 사는 우바람 속에 너 혼자 즐기려는 신명의 둥. 다 같이 불러주세요. 마지막 곡 미운 사내 들려드리고 내 무대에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남은 시간 즐거운 시간 되세요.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, 떠나버릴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오래전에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, 미운 사내, 미운 사내, 미운 사내야. 미운 사내, 미운 사내, 미운 사내야. 감사합니다. 남은 시간 즐거운 시간 되세요.
네.